GTA 6 출시도 되기 전에 벌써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화두는 바로 가격인데요. GTA 6가 100달러, 한화 기준 약 13만 3천 원에 이를 수 있다는 루머는 한 달 전부터 떠돌았지만 최근 해외 유통업체에서 예상 판매 가격이 포착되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업계 전문가들까지 이를 뒷받침하는 분석을 내놓으면서 가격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정말 GTA 6는 100달러에 출시될까요? 혹은 그 이상일 수도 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이 가격은 합리적인 걸까요? 아니면 부담스러운 수준일까요? 오늘은 이 가격을 둘러싼 다양한 시각을 살펴보겠습니다. 웨드부시 증권의 게임 분석가 마이클 패처는 GTA 6의 가격이 100달러에 이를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가격 인상이 아니라 GTA 온라인과 연계된 새로운 판매 방식이 도입될 수도 있다고 봤습니다. 구체적으로는 GTA 6가 단순히 본편 게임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GTA 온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인게임 화폐까지 포함한 번들 형태로 출시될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쉽게 말해 100달러를 지불하면 게임을 구매하는 동시에 GTA 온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당량의 게임 내 화폐를 받게 되는 구조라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유저 입장에서는 단순한 게임 구매가 아니라 게임과 추가 혜택을 함께 받는 형태가 되어 가격이 납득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게임업계의 물가 상승을 고려하면 GTA 6가 100달러로 출시되는 것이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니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과거 GTA 시리즈의 가격을 현재 화폐 가치로 환산하면 1997년 플스1 시절 GTA 1의 출시 가격은 현재 가치로 약 99.83달러, 한화 기준 약 14만 5천원에 해당합니다. 심지어 과거 슈퍼패미컴 게임들은 현재 가치로 120에서 140달러 수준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게임 가격은 오히려 과거보다 덜 올랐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triple A 게임의 제작비가 과거에 비해 천문학적으로 증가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현재 게임 개발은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자금과 인력이 필요합니다. 개발비를 회수하고 지속적인 수익을 확보하기 위해 게임사 입장에서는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의견도 있죠. 이러한 가격 논란 속에서 최근 스위스의 대형 유통업체 브라크가 GTA 6의 판매 페이지를 개설하며 다시 한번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등록된 GTA 6의 가격은 99프랑으로 한화로 환산하면 약 16만원 이상에 해당합니다. 이는 일반적인 블록버스터 게임보다 훨씬 높은 가격으로 GTA 6의 출시 가격이 실제로 100달러를 넘길 수도 있다는 주장이 힘을 얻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반박 의견도 있습니다. 브라크 측은 사용자 문의에 대해 해당 가격이 확정된 것이 아닐 수도 있으며 실제 출시 가격이 조정될 가능성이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또한 정식 판매가 시작되기 전 임의로 판매 페이지를 개설한 것일 뿐 정확한 가격 정보가 반영되지 않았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결국 브라크의 가격 정보가 GTA 6의 실제 출시가를 반영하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한 임시 등록인지에 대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사례들이 반복되면서 GTA 6의 가격이 100달러를 넘어설 수도 있다는 전망이 점점 현실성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GTA 6의 가격 논란은 단순히 한 게임의 문제가 아니라 triple A 게임 업계 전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임 산업 분석가 매튜 볼은 보고서에서 일부 게임 제작자들은 GTA 6가 80에서 100달러로 출시되기를 바라고 있으며 패키지 게임의 가격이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 현 시점은 역사적으로 가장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GTA 6가 새로운 가격 기준이 될 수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이 실제로 업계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면 기존의 60달러짜리 게임들은 70달러로, 70달러짜리 게임들은 80달러로 인상되는 도미노 효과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즉, GTA 6가 단순히 비싼 게임이 되는 것이 아니라 향후 triple A 게임들의 가격 기준을 다시 설정하는 사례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점은 락스타가 아직 공식적으로 100달러 가격을 발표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모든 정보는 업계 전문가들의 예측일 뿐 확정된 사실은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 GTA 6가 100달러로 출시된다면 그 이유는 단순한 가격 인상이 아니라 게임 본편에 추가적인 가치가 더해지기 때문일 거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100달러라는 가격이 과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뉴욕대학교 교수이자 게임업계 전문가인 요스트 반드루넨은 GTA 6의 가격이 기존 70달러 수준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본 가격을 너무 높이면 오히려 판매량이 줄어들고 장기적인 수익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GTA5가 장기적으로 엄청난 수익을 거둔 이유 중 하나는 초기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 많은 유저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었고, 이후 발생한 지속적인 매출이 GTA 시리즈의 개발사인 락스타 게임즈와 퍼블리셔이자 모회사인 테이크투 인터랙티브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줬기 때문입니다. GTA 6 역시 같은 전략을 따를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게임사들이 최근 많이 사용하는 전략 중 하나가 바로 프리미엄 에디션입니다.
기본 게임 가격은 70달러로 유지하면서 얼리 액세스, 추가 아이템, 한정판 콘텐츠 등을 포함한 100달러 이상의 프리미엄 버전을 제공하는 방식이죠. 게임 산업 분석가 리스 엘리엇은 이에 대해 사실상 대부분의 triple A 게임들은 이미 100달러 이상을 유저들에게 지불하도록 유도하고 있다. 다만 이를 프리미엄 에디션, 얼리 액세스 등의 형태로 포장하고 있을 뿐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EA, 유비소프트, 캡콤, 베데스다 등을 비롯한 대부분의 게임사들이 이미 이러한 전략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GTA6는 어떨까요? GTA6가 100달러로 출시된다는 루머가 사실이라면 단순히 기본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프리미엄 모델과는 다른 새로운 가격 전략을 락스타가 도입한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기본 가격이 100달러로 책정된다면 상당한 반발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게임 산업 분석가 매트 피스카텔라는 GTA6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 것이지만 기본 가격을 100달러로 올리는 것은 너무 큰 부담을 주는 결정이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는 최대한 많은 유저들이 진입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GTA 시리즈의 핵심 수익원은 GTA 온라인에서 발생하는 추가 과금 시스템입니다. GTA5의 경우 온라인 서비스에서 벌어들이는 수익이 상당했고 GTA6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초기 게임 가격을 높이는 것보다는 최대한 많은 유저가 게임을 구매하도록 유도한 다음 온라인에서 추가 수익을 창출하는 방식이 락스타 입장에서도 더 유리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변수는 GTA 온라인의 운영 방식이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입니다. 테이크2의 CEO 스트라우스 젤릭은 과거 인터뷰에서 GTA 온라인이 GTA 6 출시 후에도 레거시 타이틀로 남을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는 기존 GTA 온라인과 새로운 GTA 6의 온라인 서비스가 별도로 운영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죠. 만약 기존의 GTA 온라인을 유지하면서 GTA 6의 신규 온라인 모드를 별도로 운영한다면 락스타는 초기 게임 판매가 아닌 장기적인 온라인 매출 증가를 목표로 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기본 가격을 100달러까지 올릴 필요가 없을 수도 있죠. 결국 GTA 6의 가격이 100달러가 된다는 루머는 현재로서는 확정되지 않은 정보이며 실제로 그렇게 될 경우 유저들의 거센 반발이 예상됩니다. 기존의 triple A 게임들이 70달러를 유지하면서 다양한 프리미엄 옵션을 제공하는 흐름을 따르는 것이 더 현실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100달러 가격은 어디까지나 루머입니다. GTA 6의 공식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며 실제로 70달러 수준에서 책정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도 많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GTA 6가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triple A 게임의 가격 기준을 새롭게 정립할 중요한 작품이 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GTA 6가 전통적인 가격 정책을 유지할지 아니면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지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GTA 6의 가격 과연 어느 정도가 적정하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